할렐루야. 5월 9일 화요일입니다. 오늘도 주님의 사랑과 평안함이 여러분의 가정과 또 일터 가운데 함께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하실 말씀은 사무엘하 14장 23절부터 33절까지 말씀이 되겠습니다. 네, 블로그에 있는 본문 말씀 또 유튜브에 더보기에 있는 본문 말씀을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말씀에서 압살롬이 이제 외가의 그술 왕국이죠. 네, 그술 왕국에서 3년을 보내고 있는 가운데 이 다윗이 그를 그리워하는 마음을 갖고 있었습니다. 자, 그 마음을 알아챈 사람이 요압이었죠. 예, 요압이 나서서 압살롬을 다시금 그술 왕국에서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게 합니다. 자, 그러나 다윗은 압살롬을 그의 집으로 물러가게 하고 만나지를 않습니다. 불편함이 있었던 것이죠. 그런데 2년 동안이가 시간이 흘렀는데도 압살롬이 예루살렘 왕 다윗 자기 아버지를 볼 수 없게 되자 자신을 왜 그술에 있을 때 데리고 왔는가, 요압에 대해서 불만 섞인 태도를 가지고 그를 찾게 되죠. 그런데 요압도 생각해보면 다윗과 또 불편한 관계에 있는 압살롬을 만나기가 그렇게 편하지는 않았던 것입니다. 그러자 이 요압의 밭이 이 압살롬의 밭하고 붙어 있었는데, 근처에 있었는데 거기다가 불을 낸 겁니다. 그래서 결국은 요압의 밭이 혹시나 타지 않을까 해서 압살롬을 찾아오게, 그렇게 압살롬이 계획을 세운 거죠. 아니나 다를까 요압이 찾아왔고요. 그래서 요청을 합니다. 왕의 얼굴, 우리 아버지 얼굴 좀 보도록 좀 해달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요. 요압의 중재로 말미암아 압살롬이 다윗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사실 이 모든 과정에 불편하고 참 어색하고 모호함이 여기에 섞여져 있습니다. 다윗은 압살롬에 대한 아버지로서의 어떤 정, 부정을 가지고 있었으나 압살롬의 죄악의 그런 모습을 올바로 책임있게 지도해 준 적은 없었습니다. 그냥 불편할 뿐이라고 하는 애매한 태도와 관계를 유지했던 것이죠. 압살롬도 마찬가지였습니다. 3년간의 그술 왕궁에서의 망명생활, 또 2년 동안의 자기 자신 집 안에 갇혀있는 연금생활 비슷한 그런 삶을 살았으나 자신이 자신의 이복 형제 암논을 죽인 것에 대한 잘못에 대해서 회개함이 보이지를 않았습니다.
다윗은 내심 사랑하는 아들 이 압살롬이 좀 온전히 돌이켜서 회개하고 또 새 사람으로서 장자 암논이 없으니 다음의 왕으로서 세워지기를 원하였던 것이죠. 그러나 안타깝게도 압살롬은 자신의 행동에 대한 회개가 없었습니다. 요압에게 암논이 한 말을 통해서 잘 알 수가 있죠. 자, 32절 말씀입니다. 압살롬이 요압에게 대답하되 내가 일찍이 사람을 네게 보내 너를 이리로 오라고 청한 것은 내가 너를 왕께 보내 아뢰게 하기를 어찌하여 내가 그술에서 돌아오게 되었나이까. 이때까지 거기에 있는 것이 내게 나았으리다 하려 함이로라. 이제는 네가 나로 하여금 왕의 얼굴을 볼 수 있게 하라. 내가 만일 죄가 있으면 왕이 나를 죽이시는 것이 옳으니라 하는지라. 이렇게 말을 하였습니다. 자, 자신이 외가 그술 왕국에서 살 것을 왜 예루살렘에 이렇게 데리고 와서 이렇게 갇혀 지내야만 하는지 모르겠다. 한탄 섞인 말을 지금 압살롬이 하고 있는 것이죠. 이어서 말할 때 내가 만일 죄가 있으면 이라는 표현을 지금 쓰고 있습니다. 자, 이것으로 보아서는 전혀 자신의 이복 형제 암논을 죽인 것에 대한 회개함이라고 하는 것은 분명히 보이지는 않습니다. 물론 암논이 죄를 지었죠. 네, 다말을 범한 그 죄를 지었습니다. 그렇다고 자신도 똑같이 죄를 짓는 것은 올바른 처사는 결코 아닐 것입니다. 자, 암논은 오늘 본문 25절에 보면 압살롬이죠. 압살롬은 본문 25절에 보면 외모가 아주 아름다웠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막 칭찬을 하죠. 성경 표현에 보면 발바닥부터 정수리까지 흠이 없다, 이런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외적으로는 정말 미남이고 훌륭한 그런 외모를 가지고 있다는 것이죠. 그러나 그의 내면을 한번 들어가 보면 그 속에는 미움이 있습니다. 보복하려는 보복심이 있습니다. 원망이 있습니다. 한탄이 가득한, 정말 외적인 모습은 아름다운데 내면의 모습은 아름답지 못하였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정말 힘써야 될 부분은요, 내면입니다. 마음이지요. 잠언 4장 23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생명의 근원이 어디서 난다고요? 네, 우리의 마음에서 난다. 그래서 우리는 마음을 잘 지켜야 된다. 이런 말씀을 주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아버지 다윗도 또 그의 아들 압살롬도 마음을 잘 지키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아버지 다윗은 암논이 이복 누이 다말을 범하였을 때도 그에게 엄격한 조치를 취하지를 않았습니다. 암논 또한 죄를 결코 회개하는 모습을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유야무야 애매하고 불편한 관계로서만 유지되고 있던 것이죠. 또한 압살롬이 자신의 누이 다말을 범한 이 암논을 죽였을 때에도 다윗은 엄정하게 압살롬으로 하여금 죄에서 돌이키게 하지를 못했습니다. 그런 구절이 성경에 나타나지가 않는 것이죠. 압살롬도 회개의 시간이 충분히 주어져 있지 않습니까? 근데도 자기 자신의 잘못을 깨닫지 못합니다. 아까 우리가 32절에 읽은 것처럼요. 오히려 그의 마음속에는 원망, 미움, 한탄, 이런 마음속에서 지내고 있을 뿐입니다. 이렇게 회개함이 없이 애매함의 불편한 관계는 이후에 큰 비극으로 이어지고 만다는 것을 보게 되죠. 네, 어떻게든 우리는요, 관계를 잘 정립해야 되는데요. 그러한 관계 정립을 위해서는 우리는 마음을 잘 관리해야 되겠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죄악된 모습이 있을 때 우리가 회개하고 돌이키고 우리의 삶을 바꾸어 나가는 거죠. 죄악된 삶에서 하나님 앞에서의 삶으로 바꾸어 가야 됩니다. 자, 우리가 외모를 바꾸는 것도 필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우리의 마음의 모습이라는 것이죠. 마음을 잘 관리하고 정말 하나님 보시기에 기뻐 받으시는 그런 영혼이 되는 것이 정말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영혼이 잘된 같이 또 범사가 잘되고 강건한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압살롬은 외향적인 모습은 정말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최고의 아름다움을 가지고 있다 할지라도 그의 내면은 냄새나고 그의 내면은 썩어지고 있고 그의 내면은 너무나 악으로 가득 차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우리의 마음을 가장 지켜야 된다고 하셨는데 생명의 근원이 거기서 난다라고 잠언에서 말씀하셨는데 하나님, 우리의 마음을 잘 관리하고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마음을 늘 가다듬게 하여 주시옵시고 죄악 가운데 물들지 않고 주의 성령의 인도하심 가운데 말씀 앞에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 또 하나님께 맡깁니다.
주님, 선한 길로 인도해 주시고 하나님의 기쁨과 영광이 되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저희들의 마음과 생각과 모든 것을 주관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 앞에 오늘도 감사드리며 우리를 구원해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